지자기 맥도 동남향입니다. 향은 같고요. 이렇게 제가 전체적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모든 땅에, 어느 땅에나 이런 식으로 생기맥과 지자기맥이 교차하면서 있습니다. 옛날에 수맥 하시는 분들이 뭐 우물정자로 수맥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거는 잘못된 이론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 동영상 보신 분도 알겠지만 이 기맥하고 우선 일치가 돼야 되고요. 그래야 생기 십자맥이라고 얻습니다. 혈이 없는 곳에서는 생기 십자맥을 얻는 것도 한 방편입니다. 혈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만 그래도 혈이 없거나 그러면 이런 생기 십자맥에 사용하는 것도 뭐 무방하다고 봅니다. 종행이 만나는 곳이 있습니다. 저런 곳은 마이너스 한 12 정도 되고요. 가세가 바로 기울고 사고나고 병고에 시달려서 가문이 문을 닫습니다. 저런 곳은 피해야 하는 자리고요. 생기맥과 지자기맥 사이에 지자기 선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수맥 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찾지 못하는데요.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 지자기 선은 폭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선이 있어서 약간은 안 좋은 길 내뿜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수맥하시는 분들이 명당이라고 한 자리도 이런 지자기 선이 있으면 안 좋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우선 저희가 이게 영상 찍을 때 그냥 맥만 우선을 지자기 맥, 생기 맥만 표시합니다. 이 선은 표시 안 하는데요. 이 선도 피해야 하니까 생기 십자맥을 찾는 걸 더 우선적으로 해야 합니다.
혈은 이곳에 있는데요. 제가 생기맥 폭이 석자 이상이 돼야 혈이 맺힌다고 했죠. 이곳 생기맥 폭은 120에서 140 정도로 들어옵니다. 뒷묘 쪽에 생기맥 폭이 120입니다. 폭이 120이 되기 때문에 혈이 생성되는 겁니다. 아래 묘 쪽으로 가는 생기맥은 80이 좀 안됩니다. 80cm가 좀 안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아래쪽 묘에서는 혈이 생성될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기였습니다.